자식이 걱정되어 던진 말이 때로는 자식의 마음에 칼처럼 꽂힌다는 걸 모르고 지내왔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말은 그대의 마음이요. 그 마음이 복이 되느니라. 내가 그 모양이니까 내가 걱정을 하지. 이 나이에 부모 말도 안 듣고 어디 잘 되겠냐. 그 말을 들은 아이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표정도 없고 대꾸도 없고 조용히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날 밤 부모는 속이 상했습니다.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인데, 하지만 자식은 그 잘 되라는 말에 자꾸만 마음이 다쳐갔습니다. 그대도 그런 적 있으신가요? 잘 되라고 말한 건데 그 말 한마디가 오히려 자식의 기운을 꺾고 눈빛을 흐리게 했던 순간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칼과 같아서 사랑의 마음에 실려야만 복이 되고 집착의 마음에 실리면 업이 되느니라. 그렇습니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그 속엔 마음의 진심이 담겨 있고 그 마음은 고스란히 자식에게 전해집니다. 특히 부모의 말은 가장 깊은 곳에 씨앗처럼 박혀 자식의 생각과 감정을 조용히 그러나 오래도록 흔들어 놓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식이 말을 안 들어서 그래요. 이놈이 어릴 때부터 이랬어요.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다릅니다. 말을 가르치기 전에 마음을 먼저 닦아야 하느니라. 부모가 자식에게 하는 말은 기도이자 수행입니다. 그대여, 혹시 오늘도 자식에게 무심코 던진 말이 있다면 잠시 멈추어 생각해 보십시오. 그 말이 정말 자식의 복이 되었는지 아니면 자식 마음을 무겁게 만든 짐이었는지. 우리는 모두 좋은 부모가 되고 싶습니다. 하지만 좋은 부모는 모든 걸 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좋은 말로 복을 짓는 사람입니다. 자식이 힘들어할 때 부드러운 한마디, 괜찮다, 잘하고 있다, 이 말 한마디가 세상의 그 어떤 조언보다 깊은 위로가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부모의 말은 자식의 운명을 짓는 북과 같으니 그 북 끝에 복을 실으라. 그대여, 말로 복을 지으십시오. 오늘의 말이 내일 자식의 길이 됩니다. 자식이 잘 되길 바란다면 그 마음을 따뜻한 말로 전하십시오. 그 말이 곧 복이 되고 그 복은 자식의 삶을 지키는 힘이 되리니. 아버지는 무뚝뚝한 분이었습니다. 감정 표현이 서툴렀고 걱정이 많을수록 말투는 더 딱딱해졌습니다. 요즘 뭐 하는 거냐? 그걸 하겠다고.
현실을 좀 봐라. 말끝마다 섞인 걱정과 불신은 자식의 마음을 점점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어머니는 늘 걱정이 앞섰습니다. 지금처럼 해서는 안 돼. 그렇게 살아선 힘들어. 말은 늘 따뜻했지만 그 속엔 불안이 가득했습니다. 자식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왜 내 편은 없을까? 부모님은 나를 믿지 않는구나. 그렇게 믿고 싶은 마음이 실망으로 바뀌는 순간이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향해 말하는 순간 그 말은 인연의 씨앗이 되어 그대 가문의 업을 이어가느니라. 부모의 말은 단순한 표현이 아닙니다. 가족의 업을 이어가는 흐름입니다. 말 속에 담긴 불안은 자식의 자존감을 갉아먹고 말 속에 담긴 신뢰는 자식의 내면을 세우는 기둥이 됩니다. 그대여, 자식을 위해 해주는 말이 정말 자식의 마음을 살리고 있는가? 아니면 내 불안을 자식에게 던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 물음을 먼저 자신에게 던져야 합니다. 한 스님이 말했습니다. 가장 깊은 복은 좋은 기도보다 좋은 말에서 온다. 그대가 자식에게 어떤 말을 건네느냐에 따라 자식의 운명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믿어주는 단 한 사람만 있어도 삶을 버티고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 단 한 사람이 부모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말은 자식의 업을 씻는 물이 될 수도 있고 새로운 고통을 낳는 불이 될 수도 있느니라. 그대여, 자식이 원하는 건 대단한 조언이나 가르침이 아닙니다. 내가 잘 해낼 거야. 엄마는 너를 믿는다. 이 단순한 말 한마디에 세상의 모든 복이 담겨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자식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보십시오. 그 말이 언젠가 자식의 마음속에 복으로 자라고 빛으로 피어나 삶의 길을 밝혀줄 것이니라. 어느 날 한 어머니가 스님을 찾아와 말했습니다. 스님, 제 아들은 점점 말이 없어집니다. 예전엔 속 얘기도 하고 웃기도 했는데 이젠 눈도 잘 안 마주칩니다. 무슨 말을 해도 대답이 없어요. 스님은 조용히 묻습니다. 자식에게 어떤 말을 자주 하셨습니까? 어머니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이래서 되겠니? 정신 차려야지. 너 그러다 후회한다. 다 널 위해 하는 말인데. 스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고 말합니다. 말은 마음을 실어 보내는 다리입니다. 그 다리가 너무 무거우면 자식은 그 위를 걸어올 수 없지요. 부처님의 가르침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대의 말은 마음에 부는 바람과 같으니 차면 자식의 마음을 얼리고 따뜻하면 그 마음을 녹이느니라. 부모는 언제나 자식의 미래를 걱정합니다. 잘 되기를 바라고 안 다치기를 바라며 좋은 길로 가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그 바람이 불신의 말로 표현될 때 자식은 부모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그대여, 자식에게 너무 많은 것을 바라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바람이 기대인지 집착인지 차분히 돌아보아야 합니다. 말은 마음의 거울입니다. 내 말이 자꾸 날카롭다면 그 안에는 불안이 숨어 있고, 내 말이 부드럽다면 그 안에는 연민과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자식은 말을 듣는 게 아니라 그 말 속에 담긴 에너지를 느낍니다. 어느 수행자는 말했습니다. 나는 어머니의 말에서 기도보다 더 큰 힘을 받았습니다. 그 말은 내 삶을 지켜주는 방패였지요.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말은 업이 되어 자식에게 흔히 지혜로 말하고 자비로 침묵하라. 때로는 침묵이 가장 큰 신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굳이 말하지 않아도 믿고 있다는 마음이 고요히 전해질 수 있습니다. 그대여, 자식을 위한다면 따뜻한 말 한마디를 먼저 건네십시오. 그리고 그 말이 기도처럼 흐르도록 마음을 다스리십시오. 그 말 한마디가 자식의 삶의 복이 되고 그 복은 다시 당신의 삶을 편안하게 이끌어줄 것이니라. 부모는 자식을 누구보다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어릴 때부터 지켜봤고 좋은 것, 나쁜 것 다 알고 있다고 믿지요. 하지만 자식은 그만큼 부모에게 상처를 받기도 쉽습니다. 너는 원래 그런 애잖아. 내가 뭘 하겠니? 너답게 좀 해라. 이 말들은 의도와는 다르게 자식의 마음을 닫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습관이 되며 습관은 업이 되고 그 업은 자식에게 옮겨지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반복하는 말투, 비교, 지적, 걱정 섞인 질책, 그 모든 것들이 자식의 마음속 깊이 한 줄의 문장처럼 새겨집니다. 그리고 그 문장은 자식의 내면의 목소리가 됩니다. 나는 안 돼. 나는 부족해. 나는 실망만 주는 사람이야. 부모의 말이 자식 스스로를 보는 기준이 되고 때때로는 그 말이 자식의 삶을 이끄는 운명이 되기도 합니다. 그대여, 혹시 자식이 자신감을 잃고 있다면 그 아이의 마음속에 어떤 말이 자리하고 있는지 한번 되짚어 보십시오. 자식이 어릴 때 들었던 말들, 지금도 스스로를 바라볼 때 그 잣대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은 지나가도 그 흔적은 남습니다. 그 흔적이 자식에게 복이 될지 업이 될지는 부모인 그대의 입에서 시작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에게 남기는 가장 큰 유산은 재산이 아니라 말이며 그 말이 곧 복이니라. 그대여, 오늘부터라도 말의 방향을 바꿔보십시오. 질책을 다독임으로, 비판을 격려로, 걱정을 믿음으로 바꿔보십시오. 힘들지. 하지만 잘하고 있어. 엄마는 늘 내 편이야. 너는 내 길을 가고 있는 거야. 이 말들이 지금 당장은 별것 아닌 듯 보여도 자식의 마음속 깊은 곳에 복처럼 쌓이고 어느 날 큰 힘이 되어 그 삶을 붙들어 줄 것입니다. 그대여, 말을 바꾸면 운명이 바뀌고 마음을 바꾸면 복이 스며듭니다. 자식을 위한 복은 결국 그대의 입에서 시작되니 그 입에 자비를 머금고 지혜를 실으십시오. 그 한마디가 당신 가문의 복이 되리니라. 세상을 살아보니 사람의 마음이란 말 한마디에 무너지고 말 한마디에 다시 일어섭니다. 그게 낯선 이의 말이 아니라 가장 가까운 사람의 말일 때는 더욱 깊이 박히고 오래 남습니다. 특히 자식에게는 부모의 말 한마디가 곧 세계의 기준이 됩니다. 어릴 적 넌 왜 그 모양이냐는 말은 자기 자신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으로 만들고 너는 잘할 수 있어라는 말은 세상 앞에 당당히 서는 사람으로 자랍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말은 그대 마음의 그림자이니 말이 흐르면 마음도 따라 흐르며 그 마음이 자식을 이끄느니라. 말은 곧 마음입니다. 자식은 부모의 말을 듣는 게 아니라 부모의 마음을 느끼고 자랍니다. 그대여, 말이 거칠어진 날은 마음이 조급해진 날이기도 합니다. 그 조급함 속엔 사랑도 걱정도 담겨 있지만 그 표현이 서툴면 자식은 그것을 비난으로만 받아들이게 됩니다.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딸에게 늘 말했습니다. 내가 그러니까 걱정이지. 그런 성격으로 어떻게 사회생활 하겠니? 너는 맨날 그 모양이야. 딸은 자랐고 겉으론 밝고 성실한 어른이 되었지만 속으론 늘 불안했습니다. 사람들의 말 한마디에 쉽게 상처받고 결정을 앞두고는 늘 나는 잘 못할 거야 라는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어릴 때 들었던 말들이 지금도 제 안에서 반복되어 제가 저를 못 믿게 만들어요. 이렇듯 말은 마음에 남아 습관이 되고 습관은 인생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한마디 말이 천겁의 업을 짓기도 하고 천생의 복을 낳기도 하느니라. 그대여, 말을 고르십시오. 자식의 삶에 업을 심을 것인지 복을 건넬 것인지 지혜로운 부모는 늘 그 선택 앞에 섭니다. 복은 크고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수고했다. 내가 있어.
참 든든하다. 이런 짧은 말 한마디가 자식의 삶을 단단하게 지탱하는 기둥이 됩니다. 그 말은 시간 속에 스며들어 자식이 외로운 순간마다 떠오르는 마음의 등불이 되지요. 그대여, 오늘 자식과 나눈 말 중에 복이 되는 말이 있었습니까? 만약 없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그 아이에게 작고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보십시오. 그 말이 언젠가 그 아이의 삶을 지켜주는 보이지 않는 축복이 되리니, 그리고 그 복은 다시 당신 삶으로 되돌아와 평안이라는 이름으로 머무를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이제 다 컸으니 말 안 해도 알겠지. 요즘 애들은 원래 저래. 하지만 자식은 나이를 먹어도 부모의 말에 가장 크게 반응하는 존재입니다. 어린 시절엔 부모의 말이 기준이었고 어른이 된 후에도 부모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올라가기도 하고 꺼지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오래된 인연은 가장 깊은 영향을 끼치느니라. 부모와 자식은 마음의 거울이다. 부모의 말은 삶의 시작부터 듣게 되는 첫 번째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그 진리가 따뜻했다면 자식의 마음은 세상에 대한 믿음을 품고 자라지만 그 진리가 차가웠다면 세상을 조심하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됩니다. 그대여, 지금 자식에게 어떤 말을 건네고 있습니까? 너는 왜 맨날 그러니? 그래서 되는 일이 없잖아. 내가 뭘 안다고. 이런 말은 결국 자식의 마음을 자꾸 움츠러들게 만들고 결국에는 나는 안 되는 사람인가 보다라는 자기 확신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말은 벽이 될 수도 있고 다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말의 방향이 곧 관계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어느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마디 다정한 말이 10년 가르침보다 더 깊은 법이 되기도 한다. 자식에게 무엇을 가르치려 애쓰기보다 한마디 따뜻한 말을 건네는 것이 더 오래 남는 복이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말할 때마다 자식의 마음에 인이 새겨지니 말은 기도로 쓰고 침묵은 자비로 지켜라. 그 말이 곧 업이 되고 그 업이 곧 길이 됩니다. 그러니 그대여, 습관처럼 내뱉는 말들을 조금만 더 천천히 꺼내보십시오. 말을 고르고 말을 담는 마음을 먼저 가다듬어 보십시오. 그것이 곧 가정을 지키는 수행이 되고 자식의 삶을 이끄는 기도가 되며 당신의 말이 자식의 복이 되어 세월을 타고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 아주 사소해 보이는 한마디가 당신 가문의 운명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부모의 말 한마디는 강하고도 섬세한 힘을 지니고 있으니라. 한 어르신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가 지금 와서 가장 후회되는 게 뭔지 아나? 그땐 왜 그렇게 쏘아붙였는지, 왜 그렇게 말이 날카로웠는지 모르겠어. 지금은 따뜻하게 말해줄 사람이 곁에 없거든. 그 말에 한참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늘 누군가가 옆에 있을 거라 믿고 내일도 당연히 올 거라 여기며 말을 미룹니다. 하지만 말은 그때 하지 않으면 남는 게 아니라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후회만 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나간 말은 되돌릴 수 없고 하지 않은 말은 남지 않느니라. 그대여, 지금 이 순간을 복되게 쓰라. 그렇습니다. 말은 타이밍입니다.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 때, 고맙다고 표현할 수 있을 때, 믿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 때, 그때 하지 않으며 시간은 지나가고 그 마음은 닿을 수 없게 됩니다. 자식은 기다립니다. 비난이 아닌 이해를, 불신이 아닌 신뢰를, 가르침이 아닌 공감을. 하지만 많은 부모는 사랑하니까 그러는 거지라며 말의 온도를 놓칩니다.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부모니까 걱정돼서 그런 거지. 그러나 자식이 듣는 건 그 말이 아닙니다. 나는 널 못 믿는다. 넌 지금 부족하다. 너는 틀렸다. 이런 메시지로 전달될 수 있다는 걸 부모는 자주 잊곤 합니다. 그대여, 말이 상처가 되지 않게 하십시오. 말이 복이 되도록 마음을 다스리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입에 맺힌 말 한 줄이 자식의 마음의 씨앗이 되어 자라리니 언제나 자비로 말하고 언제나 연민으로 침묵하라. 그 말 한마디에 자식은 상처를 잊고 그 말 한마디에 삶의 용기를 얻으며 그 말 한마디에 스스로를 믿기 시작합니다. 그대여, 말이란 도구가 아니라 기도입니다. 복을 보내는 길이자 업을 닦는 통로입니다. 오늘 자식에게 단 한마디라도 따뜻한 말을 건네십시오. 그 말은 당신이 남긴 가장 아름다운 수행이 될 것이며 자식에게는 가장 든든한 복이 되어 평생을 지켜주는 울타리가 되리니, 자식이 실수했을 때 우리는 본능처럼 말합니다. 내가 뭐라 그랬어. 결국 이럴 줄 알았어. 그래서 내가 안 되는 거야. 그 말은 사실 사랑이 아니라 자책의 화살이 되어 자식의 가슴 깊이 박힙니다. 실패한 자식에게 필요한 것은 질책이 아니라 품어주는 말. 넘어진 자식에게 먼저 가닿아야 할 것은 손가락이 아니라 손바닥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의 어리석음은 꾸짖음으로 고쳐지지 않고 자비로 감싸질 때 바른 길로 가느니라. 그대여, 말은 감정의 끝에서 나옵니다. 내가 조급할수록 마음이 상할수록 말은 날카로워지고 그 말은 자식의 마음을 밀어냅니다. 말은 훈육이 아니라 이해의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럴 수도 있지. 괜찮다. 이제부터 다시 해보자. 엄마는 너를 믿는다. 이런 말들은 자식의 실수를 지워주는 게 아닙니다. 그 실수를 이겨낼 힘을 자식 스스로 가지게 만드는 복입니다. 한 노스님이 말했습니다. 말로 꾸짖은 자식은 고개를 떨구고 말로 품은 자식은 가슴을 세운다. 그 말처럼 부모의 한마디는 자식의 삶의 자세까지 바꿉니다. 그대여, 지금 자식이 무엇을 잘못했든 그 마음 안에는 이해받고 싶은 간절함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 잘못은 할 수 있으나 자비를 받으면 다시 일어설 수 있느니라. 자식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모 역시 그렇습니다. 완벽하지 않기에 우리는 서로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가 필요합니다. 그 말은 상처를 씻고 고개 숙인 마음을 다시 들게 하고 길을 잃은 자식의 발걸음을 다시 중심으로 돌아오게 만듭니다. 그대여, 말은 오늘 스쳐가는 바람이 아니라 자식의 미래에 머무는 바람입니다. 그 바람이 차가우면 자식은 움츠러들고 그 바람이 따뜻하면 자식은 어디서든 다시 피어납니다. 오늘 자식에게 기회를 주는 말 한마디, 괜찮다. 다시 해보자. 그 말이 곧 복이 되고 그 복은 언젠가 당신 삶으로 되돌아와 미소 짓는 날을 선물해 주리니. 부모는 자식보다 인생을 오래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앞서서 가르치고 미리 말해주고 싶어집니다. 이건 이렇게 해야 돼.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 내가 뭘 알아? 하지만 정작 자식은 그 말보다 먼저 이해받고 싶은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이 앞서는 자는 사람의 귀를 닫게 하고 마음이 먼저인 자는 그 귀를 열게 하느니라. 우리는 자식의 귀를 열기 위해 말을 하기보다 먼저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그 마음이 열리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말도 자식에게는 간섭처럼 들릴 뿐입니다. 그대여, 말을 하기 전에 한 박자 멈추어 보십시오. 지금 이 말이 자식을 위한 말인지 아니면 내 불안을 덜기 위한 말인지를. 진심은 언제나 전달되지만 그 방식이 따뜻해야 마음에 닿습니다. 말이 아무리 옳아도 그것이 상처가 된다면 그 말은 복이 아니라 업이 됩니다. 어느 날 한 자식이 말했습니다. 나는 잘못했을 때보다 부모님이 조용히 안아줄 때 더 깊이 반성하고 더 빨리 바뀌었어요. 그렇습니다. 변화는 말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이해받고 있다는 확신에서 시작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마음이 귀히 여겨질 때 길을 바꾸고 삶을 새로이 하느니라. 자식도 그렇습니다. 내 마음이 귀하게 여겨진다는 걸 느끼며 스스로 바로 서려 합니다. 그 말은 강요가 아니라 지지여야 하고 그 말은 통제보다 신뢰를 담아야 합니다. 그대여, 오늘 자식에게 어떤 말을 건네셨습니까? 혹시 말보다 먼저 마음이 닫혀 있었던 건 아니었는지 조용히 돌아보십시오. 말은 결국 나와 자식 사이의 다리입니다. 그 다리가 흔들리지 않으려면 판단이 아닌 이해의 기둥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내가 요즘 말을 좀 심하게 했구나. 미안하다. 믿고 있다. 이 한마디가 자식의 마음에 복이 되어 스며들고 그 복은 자식의 인생을 지키는 등불이 되리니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자식은 당신의 어떤 말을 기억하고 있을까요? 사랑한다는 말일까요? 괜찮다는 위로일까요? 아니면 무심코 던졌던 날카로운 말일까요? 말은 지나가지만 마음에는 머뭅니다. 특히 부모의 말은 자식의 마음에 깊이 남아 그 아이의 자존감이 되고 그 아이의 성품이 되며 때로는 그 아이의 삶 전체가 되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업을 실은 씨앗이니 그대의 한마디가 자식의 일생을 바꾸기도 하느니라. 그대여, 이제는 알아야 합니다. 자식을 위해 집을 짓는 것보다 좋은 학교를 보내는 것보다 먼저 중요한 것이 따뜻한 말 한마디임을. 말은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 보이지 않는 나침반입니다. 괜찮다, 믿는다, 잘할 수 있다. 이 짧은 말들이 자식의 마음을 일으키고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걷게 하며 세상의 거친 바람에도 쓰러지지 않도록 지켜줍니다. 반대로 비난과 비교, 조롱이 담긴 말은 자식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그 마음은 다시 삶 전체를 무겁게 만듭니다. 말이란 오늘 건넨 한마디일 뿐이지만 그 한마디는 자식에게는 평생을 따라다니는 목소리가 됩니다. 그대여, 이제는 말의 힘을 두려워하십시오. 그리고 그 말이 복으로 흐를 수 있도록 마음을 닦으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입을 복의 문으로 삼고 마음을 자비의 터로 삼으며 그대 가문에 고요한 복이 흐르리라. 부모의 말 한마디가 자식의 복이 됩니다. 그리고 그 복은 세월을 건너 다시 부모의 삶으로 돌아옵니다. 당신의 말이 자식의 등불이 되기를, 당신의 마음이 그 아이의 길 위에 따뜻한 햇살로 머무르기를, 그것이 바로 가장 오래 남는 기도이며 가장 조용한 수행이니라.